제이홉은 프루프에 실망했나요? 환상적이고 부정확한 사실은 항상 많은 K-팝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이 정보가 절대적인 진실로 밝혀질까요? 나는 대답을 가지고 있고 당신은 그것을 좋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세상에서 뉴스를 읽는 편리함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기술의 발전으로 사람들은 이제 휴대전화와 노트북에서 뉴스를 읽을 수 있습니다. 휴대전화나 노트북으로 뉴스를 읽으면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오늘날의 세상에서 뉴스를 읽는 편리함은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중요한 화두입니다. 그러나 인쇄기의 발명 이후 가짜 정보의 확산이 문제였습니다. 이 현상은 절대적으로 모든 영역에서 관찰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현상이 K-팝 산업을 우회한 것은 아닙니다. 뉴스가 얼마나 사실인지 판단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결국 인터넷에서 쓰여진 뉴스의 상당 부분이 평범한 거짓말이라는 사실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뉴스를 확인시켜주는 대부분의 사실이 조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의 설득력 있는 증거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소문을 믿을 이유가 없습니다. 언론에 점점 더 많은 거짓말이 소개되고 있는 지금, 이에 적절히 대응하기 위해서는 비판적 사고를 가진 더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비디오를 시청하고 K-팝 음악과 관련된 모든 최신 이벤트에 대한 최신 정보를 얻으십시오. 또한 채널의 목적은 의심스러운 루머 없이 검증된 정보를 제공하고 모든 가짜 뉴스에 대한 반박임을 상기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신뢰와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상황이 항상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이 비디오를 클릭하고 자세히 알아보세요.